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4세대 제네시스의 G90 EQ900에서 G90로 변경이 되면서 현재 4세대 풀 체인지된 모델을 뒤에 보고 계십니다. 한 50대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까만색의 G90을 지금 시승을 해볼 텐데, 지금까지 현대기아차가 에어 서스펜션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G90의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면서 승차감이 얼만큼 좋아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뒷자리에 앉아서 달릴 텐데 간단하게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G90 뒷자리에 탑승을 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승차감 자체가 이전 모델보다, 특히 과속 방지턱에서는 이전 모델보다도 더 편안한, 더 차분한, 아주 아늑한 승차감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스프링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방지턱이나 고속주행에서는 차가 낮아지고요, 길이 험한 길에서는 차체가 높아지는 그런 기능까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거의 뭐 수입차에서 많이 적용된 에어 서스펜션보다도 좀 더 업그레이드된 스프링까지 조절이 되는 장치가 적용이 됐다고 해요. 좀 더 감성적으로 바뀌었고요. 아주 부드럽고 여백의 미를 표현을 한 듯한 그런 분위기로 인테리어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늑하고 차분한 느낌의, 그리고 후석 공간에 보면 시트가 대부분이 세단 같은 경우에는 후석이 좀 높아요. 근데 이 차는 높지가 않아요. 시야 전방이 아주 확 트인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라인과 이 가운데 센터 터널과 약 일체화된 듯한 그런 느낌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요. 터치패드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패드는 여기 라인을 크롬으로 해서 쭉 두르면서도 아주 라인을 살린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마사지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냥 일반 노멀 모델이 아니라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발받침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게 아주 좋네요. 버튼 한 번의 터치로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게끔, 퍼스트 클래스까지는 아니지만 비즈니스 정도의 그런 편안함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버튼 한 번으로 다시 원상복귀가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자, 다리 받침이 올라가고요. 시트도 이렇게 다시 낮아지고요. 그리고 앞좌석 시트가 다시 원상복귀로 뒤로 옵니다. 오. 자, 햇빛 가리개가, 오, 디테일이 거의 틈 없이 그냥 완벽하게 딱 가린 듯한, 운전석과 뒷자리에 탑승자 서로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후석에 탑승하신 분들이 몸을 앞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몸을 앞으로 움직여서 대화를 나누고 많이 했었죠. 안 들리기 때문에. 근데 이 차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스피커를 통해서 그냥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주 잘 들어옵니다. 자, 일단 뒷좌석 승차감 느낌은 이렇게 간단하게 짧게 느껴보겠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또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켜겠습니다. 무려 32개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음질이 가슴을 막 튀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입체적입니다. 3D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정말 좋네요. 오디오부터 일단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차가 너무너무 차분해요. 조용해요. <laughs> 그리고 은은한 향기가 나옵니다. 뭐 방향제를 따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계기판은 앞쪽에 걸지막하게 양쪽으로 쭉 뻗어 있지만 중간에 딱 잘려 있어요. 화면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게끔, 직관적으로 밝게 조절할 수 있게끔 버튼이 가운데 딱 있습니다. 그리고 12.3인치 계기판, 그리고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 글로시를 저를 너무 싫어했는데 <laughs> 하이 글로시가 아니야. <laughs> 너무 좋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입체적입니다. 아주 상당히 입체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타원형의 접시에다가 뭘 이렇게 탁탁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입니다. 그립감도 좋아요. 와, 솔직히 위장막 G90을 촬영을 했을 때 솔직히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G90에서 디자인 바뀌고 좀 더 고급스럽게 했겠지, 그런 생각만 했는데, 와, 서스펜션이며 이 뭐 솔직히 엔진은 그대로예요. 3.5 터보에다가 8단 자동 변속기, 아주 부드럽고 하체 소음 없어요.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속도를 줄이잖아요. 이 서행을 하게 되면 왜 이렇게 가볍지? 너무 가벼워요. 그런다고 차가 흔들리거나 뭐 차선을 잡아주지 않는다든가 그런 건 아니에요. 이 차의 가격을 얘기를 해봐야겠죠. 차의 총 가격 같은 경우에는 1억 3,380만원. 와, 자, 기본 차 값은 기본 모델이죠. 3.5 터보 GDI 모델 같은 경우에는 9,100만원입니다. 9,100만원에다가 옵션을 이것저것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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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들어가게 되면 1억 3,237만원이 된다는 얘기죠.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 고급차에 뭐 이 정도 가격은 이 정도 가격 하죠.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G90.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전 제네시스 수지의 고지영 큐레이터라고 합니다. 네. 먼저 전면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인 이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요소인 crest grille입니다. 안쪽에는 제네시스 고유 디자인 요소인 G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되어서 차별화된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G 매트릭스를 겹쳐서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layered 아키텍처가 적용됐기 때문에 훨씬 더 볼륨감 있는 그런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헤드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네시스 고유 디자인 요소인 two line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micro lens array 헤드램프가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다 깔끔하고 와이드한 이미지를 구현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센터에 보시면 정면에 새롭게 적용된 제네시스 신규 엠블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돌출량이 80% 가까이 줄어들어서 이 기호세 패턴이 각인된 엠블럼을 통해 보다 럭셔리하고 깔끔한 이미지 그리고 세련된 이미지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auto flush door handle이 적용되어 있어서 평상시에는 보이지 않다가 이제 운전자의 승하차 시에만 돌출되어 하이테크함과 매력적인 이미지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G90이 이제 최초로 smart air suspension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에 맞는 고급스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를 한번 볼게요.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딱 누르면 자동으로 닫혀요. 이렇게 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저기서 열어볼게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열립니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이 정도 넓이면 뭐 골프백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넓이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시승을 하면서 느낀 점이라 그러면 이 차가 빨리, 전기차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자, 이 차는 흰색 무광입니다.